예, 안녕하세요. 창업통TV 김상우 소장입니다. 오늘 창업통TV는 서울 동대문구 용두동에 나왔습니다. 야 용두동 요 골목상권인데요. 이 골목상권에 우리나라에서 카페, 카페 중에서도 배달 전문 카페 매장이 이곳에 오픈해서 그 현장을 확인하러 왔는데요. 까로치아 용두점 앞입니다. 과연 이 주택가 골목상권에서 따로 치아 배달 전문 카페가 어느 정도 카페 전문점으로서 사업성이 있는지 없는지 재미가 있는지 없는지 직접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들어가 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어, 반갑습니다. 네. 야, 두 분이 일하시는, 오, 깨끗하네요. 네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우리나라 카페가 거의 한 6만 5천 개가 넘는데 배달 중심 카페는 오 이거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엄밀하게 보면 브런치 디저트 배달 전문점이다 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까로치아가 어떤 카페인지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세요 저희 까로치아는 브런치, 디저트, 커피 다양한 음료랑 같이 겸비되어 있는 다른 일반 매장하고는 차별화가 되어 있는 브런치 메뉴가 없더라고요, 이 금방에는. 그래서 저희가 용두동으로 음. 자리를 잡은 거예요. 오, 그렇구나. 네. 브런치 전문 배달이라는 이 아이템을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누가 알려줬어요? 아, 제가 우연찮게 로드샵을 한번 방문을 하게 됐어요. 음. 거기서 이제 커피 맛도 보니까 다른 매장하고 틀리게 커피 맛도 괜찮았고. 예, 예. 일단 또 매력이 있었던 게카니니와 샌드위치 메뉴에 제가 음. 매력을 느꼈어요. 예, 예, 예. 근데 거기는 또 브런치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 아, 이건 괜찮겠다. 생각이 들어서 음. 이까르를오 그러시구나 그래 딱 생각하고 일단 야 본사로 전화를 해보고 괜찮겠다 결정하고 그러면 일단 점포를 먼저 구한 거예요 교육부터 받은 거예요 일단 점포를 먼저 구해야 되죠 어 그래요 예. 그런데 어. 이제 저희가 이쪽 동네로 하게 된게 음. 아파트도 있어야 되고 음. 빌라도 있어야 되고 예, 예, 예. 주택도 있어야 되고 예, 예. 사무실도 있어야 되고 음. 좀 다양하게 혼재가 돼 있어야지 배달 전문으로는 괜찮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다니다가 보니까 이쪽 동네가 좀 그런 쪽으로 많이 혼재돼 있어서 이쪽으로 하게 됐고, 또 본사 사장님한테도 이쪽 위치가 어떻겠냐고 또 여쭤봤고요. 그러면 지금 가까운 지하철역은 신담역인가요? 신설동역하고 제기역 가운데예요, 아... 저희가. 적당한 주민층과 직장인 수요가 같이 모여 혼재된, 사실은 이곳에서 지금 이 가게가 실면적 한 8평 되겠네. 8평 조금 안 돼요. 어, 그렇구나. 네. 한 7평. 뭐, 7평 정도니까 뭐, 당연히 권리금 없었을 거 아니에요? 예, 권리금은 없었어요. 보증금 있고, 보증금 한 천만 원 정도 될거 같은데요? 네, 네 그리고 월세는 한 7, 80. 네. 맞아요. 그렇게 딱 해서 이거를 결정하고, 그리고 본사에서 이제 교육을 받으셨겠네? 네. 근데 일반적으로 아까 보니까 메뉴가 너무 많더라고요. 네. 메뉴가 총몇 가지예요? 아, 한 4,50까지 되는 거예요. 네, 같아요. 그 정도 되는데 처음에는 아, 이 메뉴를. 이름도 낯설고 했는데 음. 교육받고 또 해보니까 음. 어느 정도 해보니까 이제는 좀 감이 잡히더라고요. 그러면 3개월 딱 해보시니까 배달 전문 카페 사장님으로 바뀌면서 가장 달라진 게 뭐예요? 가장 좋은 건 수입도 좀 늘고요. 어 수입, 일단 벌이가 네. 벌이가 늘면서 자존감이 올라갔다. 네. <laughs> 일하면서 힘도 들지만 맞아요. 대면하지 않는 고객들과의 그 보이지 않는 소통이 있더라고요. 그냥 막연한 만족감이 아니라 음. 너무 맛있게 드시고 칭찬해주는 그 글에 힘을 많이 받더라고요. 오. 그냥 보람 정도가 아니고 예, 예. 피로감이 싹 가셔질 정도로. 와. 저희가 하루, 진행을 바쁜 와중에도 그 리뷰 올라온 거에 보면 음. 어, 진짜 이말한 마디가 음. 되게 고마웠더라고요 그래서 더 신경 써서 더 청결하게. 더 신선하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우리 매장 같은 경우는 3개월 동안 며칠 쉬셨어요. 아, 처음에는 예. 열정이 넘쳐서 음. 한 3개월 정도 는 휴무 없이 한번 자리를 잡아보자라는 마음으로 어. 시작을 했는데 예예. 생각보다 매출이 많아지는 관계로 몸이 힘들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아. 2개월치 때부터. 월요일 날휴무로 정했어요. 아, 제가 여기 오면서 아까 배민 어플을 봤어요. 네. 카페 랭킹 딱 보니까 1등으로 뜨더라고요. 저희도 어. 몰랐는데, 어느 순간 그렇게 돼 있는 걸 다른 와. 사람을 통해서 연락받고 알았어요. 와. 그리고 또 얼마 전에는 MBC 모 프로그램에서 뭐 예, 예. 연예인이 예. 저희 커피와 음료를 배달시켜서 먹는 장면이 나왔나 봐요. 아. 오, 예, 예. 아, 나 혼자 산다. 아, 네, <laughs> 그 용두정 거예요 저희 진짜 저희 까로치아 커피가 조금 많이 맛있어요. 그렇구나. 아니, 그러면 지금 당장 궁금해지는 게 우리 이 방송 보는 소비자들을 위해서 우리 까로치아의 가장 대표 상품 뭐예요? 이게. 일단 음료 부분에서는 보틀 시리즈라고 해서. 아, 보틀. 커피도 일반 컵이 아닌 보틀. 보틀. 예, 뚜껑 달린 음. 컵에 용량도 많고 어, 음. 용량 대비 가격도 착하고. 음. 보틀이 어, 1등이고, 예. 5,500원짜리. 네. 어. 어, 파니니 종류에서 볼케이노라고 해 예, 예. 닭가슴살과 뭐 버섯이 들어서 좀 매콤한 맛이 음. 매력인 볼케이노가 또좀 좀 대표 상품으로 나가고. 아, 밥. 그게 얼마짜리? 요 5,800원. 네. 그 다음에 브런치라고 해서 저희가 빵브런치하고 밥브런치가 음. 있고 브런치도 인기가 많아요. 아, 역시 브런치도 있고, 그 다음에 커피 보틀도 있고, 심지어는 제가 깜짝 놀랐던 게 식구구 메뉴도 있더라고요. 네, 저희가 주주도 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맥주 시키는 분들도 꽤 있으신가 보다. 네, 이제 저녁에 더워지는 여름이어서 그런지 음. 샴페인도 음. 좀잘 나가고요. 샴페인. 네. 그러면 여기 이 지금 용두동에서 우리 까로치아를 시키는 고객들이 네. 남녀. 애들, 어른, 대층별로 직장인, 주부, 뭐 학생, 이러면 어떤 사람들이 제일 많아요? 정확도는 알고. 잘모르겠지만 네, 대략적으로. 좀 젊은 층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젊은, 그러니까 2030. 네. 자, 그럼 궁극적으로는 보증금은 천에 한 월세 7, 8, 0 정도고, 그 다음에 나머지 직기류가 되게 많아요, 보니까. 네. 특히 저 와플 기계가 두 개나 되고, 튀김기도 있고, 이런 컨벡션 오븐도 있고, 네. 이건 몇천만 원꽤 들어갔을 것 같은데, 대략 얼마 정도 들어간 거예요? 저희 4천 조금 넘은 어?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총 투자비 용 5천만 원이네. 네, 저, 저는 이 배민 어플에 정보가 제일 관심이라서 보니까 2,000개가 뜨더라고요. 거의 3개월 했던 건데 평균 한두달 남짓이니까 한 달에 1,000개 이상 배달이 나간다는 거야. 그렇게 되나요? 저희는 그 응. 숫자에 연연할 새도 없이 너무 바쁘게 음식 <laughs> 만들어 나가 기가 바빴어요. 아, 1000개 그냥 계산해 봐도 그냥 야, 이거 한 달에 최소 1500에서 2,000이네. 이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근데 이게 얼마... 하나 많은 숫자냐면 서울 시내에서 1억 정도 투자한 카페가 한 달에 매출이 천만 원못 되는 카페가 부지기수에 일반 로드샵 카페가 네네. 또 우리는 또 계산을 해봐야 되니까 한 회당 배달 단가가 한 2만 원 정도 되나요? 네. 2만 원 미만 정도 2만 원 미만. 네. 그럼 한 최소 15,000원 2만 원이라는 얘기고 이게 식재료 원가는 카페인데 여기는 브런치가 있으니까 아이는 일반 카페보다는 원가가 높겠다. 그러니까 매출액이 2천 원을 때 식재료가 아무리 못해도 30에서 35%겠다. 네. 그리고 배달 라이더 비용이 매출액 대비해서 한15% 정도 되는 어, 것 같더라고요. 네, 15%에서 한2 어. 그리고 이건 배민 깃발은몇개 꽂으셨어요? 한 6개 저희 같은 경우는 6개 6개 꽂았어요. 그러면 음. 88,000원 곱하기 6뭐이 정도 꽂는 거고 네, 나머지 네. 월세 아까 100만원 안 됐고 이것저것 빼도 매출액 대비해서 누워있어도 30% 떨어지겠다. 이 생각이 딱 들었어요. 네. 누워있어도 한 달에 500 떨어지는 거네. 이 생각이 들었어요. 있어요. So. Yeah. 요즘 같은 세상에 5천만 원 투자해서 500만 원 정도 순이익이 떨어지는 사업 별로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될까 이제 가만히 보니까 일반 카페들 메뉴와 우리 카루치와 메뉴가 근본적으로 좀 다르구나. 저도 이제 여기저기 응. 많이 먹어도 보고했는데 응. 여기 메뉴가 조금 차별화가 돼 있어요. 응. 예를 들면 일반적으로 배달 음식뿐 아니라 푸드샵 가서 먹는 메뉴도 응. 냉동제품 후루룩 데워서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이제 응. 주문 즉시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 응. 그만큼 고객들한테는 그게 확실히 와 닿는 것 같아요 즉석조리면서 네. 아까 야채 보니까 너무 신선하더라고 요 아까 양상추 사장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일하시면 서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네. 육체적으로 힘든 건 없으세요? 어, 아무래도 좀 힘은 들죠? 그런데, 일체적으로 힘든다 그랬더니, 저희 지인들이 그러더라고요. 음. 오픈해놓고, 장사 안 돼서 힘든 거보다 너무 바빠서 <laughs> 힘든 게 차라리 낫다. 제가 봐도 그래요. 네. 그러면, 사장님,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 혹시, 까로치아를 누가 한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한번 해봐, 이 정도는 추천할 수 있는 이런 여지는 있으세요? 아니면, 한번 해봐가라 아. 음. 도전해보면, 음. 한번 도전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저도 아까 제가 딱 와서 보고 내가 65세부터 칵테일 바나 오픈하려고 했는데 <laughs> 저 정도 요리도 나도 좀 배우면 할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교육을 며칠 받으신 거예요? 아, 일주일 정도 받았어요. 일주일? 아, 일주일 정도 하면 이 정도 할수 있다. 네. 야, 이거 되게 중요한 거고 이제 시장 전문가 입장에서 하좀 우려스러운 게 혹시 이와 같은 경쟁 업체가 네. 주변에 생기거나 이럴 위험 요인은 없나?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저는 제가 자신할 부분은 아닌데 음. 더잘 나가는 메뉴가 들어서도 저희 까루치아의 메뉴가 정말 차별화되어 있는 부분에선 큰 매력이 있었거든요. 음. 그 부분에서 믿음이 가요. 그리고 일반 카페들은 이렇게 식사류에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 없어요. <웃음> <웃음> 맞아요. 두분게아 저희 주변에도 없어요. <laughs> 어, 맞아요. 근데 우리는 커피 플러스 알파. 그러니까 식사류, 간편식, 그리고 빵과 밥, 빵이니, 뭐 이런 것까지 정말 간편식 카페 배달이라는 컨셉이 충분히 시장 경쟁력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장님, 마지막으로 주부에서 엄마 사장이 된 건데 이거 하니까 누가 제일 좋아해요? 남편도 좋아하고요. 어, 그래요? 아, 남편은 왜 좋아하지? 돈 많이 벌어오니까 네, 좋아하나? 남편도 좋아하고 어. 일단 저 스스로의 만족감도 있고요. 그렇구나. 네. 인터뷰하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떤 거 같아요? 영광이에 <laughs> 아, <laughs> <세상에. 웃음> 아무튼 저도 요까로치아 용두죠. 열심히 제가 팬클럽 돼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2020년인데 앞으로 최소 2030년까지 이 동네에서 정말 1등 카페로 잘 자리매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하세요, 예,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